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뿌드컵 FC 수능 진행을 맡은 로기다입니다. 저와 함께 진행을 맡은 박준효님과 카미님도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8월 22일 목요일 저녁 8시부터 시작되는 뿌드컵 조별 예선 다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출근길입니다. 또 우리 아내가 생얼로 마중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뿌드컵 중계를 하러 가는 날이라서 이렇게 해야지 좀 밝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출근길 브이로그입니다. <laughs> 중계를 하러 가는데 가기 전에 또 아내가 이렇게 마중을 나왔습니다. 응원하시죠. 돈 벌어 올게. 다녀오겠습니다. 저는 이제 저 중계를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머리를 좀 하고 <laughs> 원래 메이크업을 따로 받고 오진 않는데 오늘은 이제 머리를 그래도 좀 단정하게 잘라야 될 것 같아서 미용실에 갔다가 그러고 왔습니다. 사실 뭐 중계하는 브이로그 지난번에 배틀그라운드도 올리긴 했는데 이번엔 좀 새로운 게임이라서 FC 온라인이란 새로운 게임에 중계를 또 뿌꾸 형님께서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조금 일찍 왔어요. 지금 촬영하는 시점보다 더 일찍 왔는데 와서 이제 다양한 팀들에 대해서 좀 보고 어제 경기도 어떻게 됐었는지 다시 한번 좀 짚어보고 했는데 일단 뭐 조별 예선 자체가 완전 정말 무겁게 하는 정석적인 어떤 중계 느낌보다는 조금 더 재밌게 풀어나가는 느낌이긴 하지만 그래도 또 제 해야 될 역할을 10분 다 수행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예, 이렇게 늦은 밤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데 그 과정이나 이렇게 대기하는 장면부터 해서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왔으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하고 가겠습니다. 파이팅! 자, 이제 오늘 중계할 텐 스튜디오, 우리 뿌꾸 형님의 스튜디오에 왔습니다. 생각보다 컴퓨터도 엄청 많아요. 예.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경기를 하실 수도 있을 만한, 사실 예전에 그 감컴퍼니 종게임 할 때 한번 왔었는데 그때도 여기서 게임 했었거든요. 왔을 때 이렇게 페인트 칠도 직접 형수님이랑 하고 계셨는데 와, 진짜 멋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에 이렇게 웬 대기실로 화면이랑 다 있고 형님은 여기서 이렇게 방송방 있습니다. 오, 와, 커피 기계까지 이렇게 있어서 정말 잘 돼 있죠. 네, 오늘 여기서 중계를 하게 됩니다. 앉아서 중계 준비 좀 하고 그리고 나서 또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중계를 좀 준비를 좀 하려고 저만의 노트가 좀 있습니다. 중계 노트가 이렇게 있는데 뭐 이것저것 내용도 좀 적고 이렇게 뭐 했었는지 어떤 얘기 있는지 포메이션부터 해서 중계하기 편하도록 적어놨고, 선수들만의 어떤 그 프리뷰 때 했던 것들을 좀 제 나름 적어놓은 것도 있고, 팀마다 어떤 특성이 있는지 이런 것도 사실 뭐 받아쓰기였습니다. 예, 받아쓰기처럼 해서 적어놓고 이제 그 전날의 경기들이나 이제 오늘 있을 경기에서 결과들, 또 매치업에 어떤 게 좀 중점적으로 좀 보면 좋은지 어떤 게 재밌는지 이런 것도 좀 적어놨는데, 사실 또 FC 온라인은 저에겐 또 하나의 도전이라서 안 해봤던 분야에 중계다 보니까 그거를 좀 염두에 두고 조금 더 신경을 쓰긴 했습니다만, 확실히 이게 사람이 꾸준히 좀 뭔가를 해오던 게 조금 더 자신이 있다 보니까 그래도 어떻게 자신 있는 것만 합니까? 예, 자신 없더라도 자신 있게 만들어야죠. 그래서 열심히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오늘 있을 경기에서 사실 중점적으로 볼 거는 감스트 형, 상호 형 경기가 또 좀 있고요. 무엇보다 또 뿌꾸 형 경기가 있어요. 뿌꾸 형 경기가 있는데 임유진 선수가 어제 김찌롱님을 상대로 해서 3대3 무승부를 만들어냈었는데, 이게 재밌는 게 오늘 뿌꾸 형이 상대하는 팀이 본인 팀이에요. 본인이 맞춰놓은 본인 아이디의 포르투갈 팀을 만났기 때문에 이 포르투갈 상대로 해서 과연 이제 뿌꾸 형이 어떻게 잘 펼칠 수 있을 것인가. 예, 뿌꾸 형이 또 웨일즈인데 웨일즈가 속도랑 스피드의 팀이다 이렇게 불릴 정도로 빠른 팀이다 보니까 이런 걸 잘 살릴 수 있을지, 데니얼 제임스, 뭐 가레스 베일, 이안 러시 같은 선수들까지도 한번 기대를 좀 해보겠고, 그 외에도 이제 뭐 상호형 같은 경우에도 상호형 어저께 독일 팀인데 독일 팀에서 이 말키 선수를 상대로 해서 4대0 대승을 거두었거든요. 그래서 이 구단가치 7위에 빛나는 이 독일 팀을 바탕으로 해서 이번에는 구단가치 3위에 프랑스 팀을 상대하거든요. 역시나 김서진 선수도 사실 어제 이제 투시는 선수를 상대로 3대2 승을 거둔 상태에서 오늘 이상호 대 김서진 이 경기도 되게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무엇보다 어제 ZD로서 골을 3골 만들어냈어요. 관제탑 세레머니까지 이상호 선수가 했었는데 이것도 좀 재밌을 것 같고요. 감스트 형은 어제 사실 코트디부아르 상대로 해서 예, 절대 질 수가 없다 얘기했었습니다만 2대1로 패배를 했고, 과연 오늘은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경기를 좀 주안점을 가지고 보면 좋을 것 같고, 무엇보다 이제 단군 선수와의 매치인데 이게 정말 단두대 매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둘이 묘한 라이벌 의식이 좀 있어요. 좀 이제 어떻게 보면 게임 실력도 비슷하시고, 물론 이제 스트 형이 조금 더 잘할 수 있지만 또 나이대도 좀 어느 정도 이제 뭐 물론 단군 형님이 훨씬 더 형이시긴 하지만 재밌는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하는 것도 일하는 건데 저희도 중계하러 왔으니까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위시 형님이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제가 원래 중계할 때는 잘 안 찍는데 오늘 FC 온라인 첫 도전이라 가지고 그래서 한번 좀 찍어보려고.
네네네. 아, 아니 그때 우리 그거 했잖아.
네.
조추첨 때 MC 봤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때 진짜 칭찬이, 예, 무조건 로기다 없었으면은 망했다.
아, 진짜요? 아이, 그거 절대 아니고.
<laughs> 아, 진짜 해서 그거 뭐야, MC 너무 잘 봐가지고 사람들이 다 칭찬만 했더라고 진짜.
예. 아, 진짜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해설.
네. 오늘도 잘하고 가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솔직히 이거는 조금 우리 막 봤지만 놀면서 막 하는 거라서, 예.
네. 그러니까 어제 봤어요. 예. 그러니까 예. 경기도 12경기다 보니까 편안하게 하시는 알겠습니다.
네, 편하게 하고 네, 오케이, 파이팅!
오늘 또 잘하고 가겠습니다. 예. 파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이제 뿌꾸 형님이십니다. 같이 이제 네, 네.
아니 안 그래도 저희가 그 뿌드컵 저희 조추첨식 할 때 잠깐만요.
네네.
여기 눈썹이 좀 거기 저기 그때 아프리카 저기 담당자분들이 너무 잘한다고 극찬을 엄청 하시고, 아니 아마도 제 생각에는 앞으로 리그 때 좀 로기다님을 좀 같이 모시고 싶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감사해요. So sweet. 네. 진짜요? 네. 진짜?
뭐 예를 들면 캐스터분 그쪽 롤에 한번 가보실 수 있지 않을까.
네네네. 오!
거기가 한번 들어가면 고정적으로 엄청나게 또 좋거든요.
아이, 형들 또 기분 좋게 해주려고 또 괜히, 에이.
아니 진짜예요, 진짜. 왜냐면 저는 이거 뿌드컵 챔스를 항상 같이 하니까 그분들이랑 이제 자주 소통을 하는데 너무 좋게 보셨더라고요.
네. 네네. 진짜요? 저 너무 감사하죠.
네, 그래서 아마 또 이번에 또 계속 하다 보면은 충분히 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게, 네. 오늘도 열심히 또 준비해 와가지고, 예.
예.
아무튼 형 덕분에 이렇게 좋은 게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오늘도 누가 되지 않도록.
제가 더 감사하죠.
네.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유튜브 올라가나요?
오늘도. 네, 이거 유튜브에다가 오늘 제가 중계할 때 어떻게 준비하고 이런 거, 그리고 어떻게 중계하는지, 이거 어디서 하는지 이런 것도 좀 보여드리려고, 예, 한번 찍어봤습니다.
예. 오. 오, 좋다, 좋다.
예.
오늘 감스트 씨가 또 1경기.
그러니까 어저께 제가 옆에 있었어요. 그 경기할 때.
네.
이겼어, 이겼어 이러더니 바로 또 두 골 먹이셔갖고, 예.
바로 또 두 골. 예, 예. 오늘은 당군이 형이라서 아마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러길 바랍니다, 진짜.
예, 또 FC24 때 해봤기 때문에.
제발. 예, 아무튼 안 그러면 또 크게 또 이제 또 분노하실 수도 있어서.
예.
<laughs> 아무튼 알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기 또 오늘 같이 하시는 분이에요.
오! 어유, 혹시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아, 저 강원FC 그 현 프로게이머 장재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사실 FC 온라인은 그 중계가 처음이라서, 물론 오늘은 막 무거운 분위기 중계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처음이라 공부 좀 열심히 하긴 했는데 그래도 많이 부족할 거라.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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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근데 자세히 사실 프로게이머들은 잘 아는데 이렇게 또 뿌드컵 나오시는 분들은 자세히는 몰라가지고 저도 약간 가벼운 마음으로 좀 즐기다가 가려고.
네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물론 제가 그럼요 할 거란 얘기는 한데 <laughs> 잘 좀 부탁드리겠다는 마음으로 말씀드린 거고, 혹시 FC 온라인 중계할 때 그래도 또 이렇게 FC 온라인을 볼 때 축구랑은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아, 네. 네네네. 네.
그래도.
네, 그쵸. 축구랑은 다르게 그래도 정해져 있는 골루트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누가 더 열심히 준비해왔냐가 그래도 아무래도 승부를 좀 결정짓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게임이니까 어느 정도의 그 루트가 있으니까.
네, 정해져 있는 루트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제가 그 루트를 설명해 주실 때 잘 듣고 어디 가서 아는 척 좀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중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 또 같이 해설하시는 우리
네.
아, 안녕하세요.
준효 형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laughs> 아니 제가 사실 저번에 MC 같이 보고 나서 뭐 진행 같은 거야 많이 이제 스팅이라고 해봤으니까 편안하게 왔는데 오늘은 사실 많이 떨려가지고.
음, 음. 아, 왜 떨려요?
예? 아, 이거 FC 온라인 처음 해보거든요, 저는 중계를.
아, 아, 아.
그래서 게임도 사실 제가 많이 해본 편은 아니라 갖고 맨날 맞박이가 자꾸 이 빠친구 빠친구 이래갖고 가서 이제 막 가면 막 현질해주고 이러니까 그것만 좋아서 갔는데, 그래서 오늘 좀 어제도 보긴 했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너무 전문적이시니까.
아, 사실 제가 오늘 해주셨으면 하는 게 FC 온라인 유저로서 뭐냐면 그 라인업 딱 나왔을 때 캐스터분들이 한 명 다다다다다 읽어주는 선수 그런 거 엄청 좋아해요.
네. 네. 오, 너무 너무 좋아요. 네. 네. 오, 네.
FC 온라인 유저들.
그래요? 아, 그럼 연습하고 올 걸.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축구처럼 뭐 이렇게 이렇게 상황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뭐 이런 거 해주면 저희 입장에서는 축구 게임이지만 뭔가 몰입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실제 축구처럼 이렇게 딱 해주시면 엄청 좋아하거든요.
오. 네. 오케이.
네, 그러면 제가 옆에서 받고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하시죠.
오늘 진짜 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뿌드컵 2일차에 오신 걸 너무나 환영하고요. 오늘은 우리 수빈이가 없고 우리 로기다가 오늘 또 처음으로 뿌드컵을 또 같이 한번 함께 됐습니다.
네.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컴퍼니에서 활동하고 있는 로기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굉장히 또 지식적으로도 워낙에 또 축구도 좋아하고 해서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오늘 전혀 불편함 없이 더 좋게 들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오늘도 이렇게 해서 무사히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처음 해보는 도전이라서 좀 떨리기도 하고 여러분께 처음으로 FC 온라인 중계를 보여드린 거라 어떻게 좀 보셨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다행히 이렇게 잘 마치고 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 또 무엇보다 사실 이런 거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주변에 같이 하는 해설분들 그리고 또 도와주는 동료들이 있으니까 잘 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도 듭니다. 간단하게나마 오늘 이렇게 중계 브이로그 또 FC 온라인 보여드렸는데 짧지만 이런 영상들도 종종 올리면서 제가 어떤 일을 하고 있고 어떻게 또 열심히 생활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봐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앞으로 남은 시간도 열심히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치와뿌꾸 또 네, 말씀.
예, 이거 제가 얘기해드릴게요. 3대2로 또 본인이 원했던 스코어를 만들어냈어요. 네.
그쵸.
정말 예, 거기에다가 화려한 세레머니까지.
네.
여기까지입니다.
야, 더 없구나.
네, 끝입니다.
일단 팀을 한번 얘기해 주시면 저쪽에 포르투갈 강팀이고 저는 오레인스.
예, 포르투갈 강팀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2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